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코치 제품 리뷰를 통해 구매 전에 알아야 할 필수 정보를 간략히 소개해드릴게요. 놓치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코치 리그 숄더백은 가볍고 편리하며 가성비가 뛰어나요. 친구들도 만족해하며 구매 의사를 전했습니다. 사이즈도 적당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요. 사 위입니다. 코치 씨케이 일육일 시그니처 테리 호보백은 스타일과 품질이 뛰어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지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코치 오드뚜알렛은 상큼하고 우아한 플로럴 그린 향으로 봄에 잘 어울리며 은은한 잔향이 매력적입니다. 디자인도 예뻐 선물용으로 추천합니다. 주문은 쿠팡에서 가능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코치 탑 핸들 파우치 캔버스 크로스백은 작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일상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수납도 충분하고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코치 시그니처 타운 버킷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구입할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.